시작합니다. 장예찬TV 라이브, 오늘은 부산입니다. 제 고향 부산 수영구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정치권의 행태가 보여서 장예찬TV 라이브를 아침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산 남천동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부산 수영구를 지켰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에게는 롯데 자이언츠 야구단이요, 종교예요, 종교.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제 이름이 예수님 찬양이지만 롯데 자이언츠 야구도 제2의 종교라 불릴 만큼 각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부산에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보수 진보? 난 잘 모르겠다. 정치 관심 없다. 근데 죽기 전에 자이언츠가 우승하는 거 꼭 한번 보고 싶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부산에서 입었던 맨투맨에 1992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죠. 이게 롯데의 마지막 우승했던 해, 염종석 선수의 슬라이더로 롯데가 한국 시리즈를 우승했던 마지막 해일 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제2도시 부산의 전성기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도시의 전성기는 인구 숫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실제로 부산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을 때가 1995년입니다. 1992년과 바로 붙어있는 90년대 초중반에 부산 인구는 388만이 되면서 400만 시대를 열 수 있다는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일자리 부족과 청년들의 인구 유출로 지금은 330만 선까지도 깨진 심각한 상황이죠. 한동훈 위원장은 롯데사랑, 야구사랑, 부산사랑을 통해서 단순히 나 부산 좋아해요라는 말만 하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90년대 초중반에 롯데가 우승했던 92년, 그리고 부산 인구가 정점을 찍었던 1995년처럼 대한민국 부산을 다시 한번 전성기로 만들겠다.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들고 떠나가는 청년들을 부산으로 다시 되돌리겠다. 그런 담대한 도전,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으쌰으쌰 해봅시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민주당은 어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지엽적인 꼬투리로 한동훈 위원장을 공격하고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제가 이런 것에 대해서 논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부끄럽고 민망해요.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한 거대 야당 민주당이 한동훈 위원장이 20년도에 좌천되어서 부산에 있을 때 그때는 코로나로 무관중 경기였다. 그러니까 야구장 갔다는 거 거짓말이다 라는 논란을 만들어내고 언론이 그걸 또 무분별하게 기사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짧은 인사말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2008년에는 어땠고 2020년에는 어땠고 이렇게 미주알 고주알 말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핵심은 부산에 대한 사랑, 그리고 야구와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2020년에 코로나였던 거 누가 모르나요? 코로나 때 스포츠 경기 무관중 경기였던 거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거 거짓말해서 남는 게 뭐가 있다고. 그때도 퇴근하고 TV로 야구 많이 봤다고 해요. 그리고 2008년에 부산에 있을 때 이 검찰청과 관사가 사직 야구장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였대요. 그래서 이 관사나 검찰에서 사직 야구장의 뜨거운 열기, 관중들의 함성 소리가 얼핏 얼핏 들릴 정도로 가까운 거리였다고 하니까 퇴근을 하고 걸어서 한두 번이 아니라 굉장히 자주 사직구장에서 열리는 롯데자이언츠 경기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롯데자이언츠 08년도에 인기가 엄청 많았죠. 여러분, 제리 로이스터 감독이 No fear, 겁먹지 마라, 두려움 없는 야구, 공격 야구를 이제 시도하면서 그 이전 암흑기했던 롯데에서 벗어나서 플레이오프도 진출하고 그야말로 부산 시민들에게 있어서 로이스터 감독의 롯데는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퇴근하고 걸어서 사직구장에 들어가면 제일 인기가 많은 1루석이나 홈 뒷관중석은 자리가 다 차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외야석이나 이 3루석 같은 경우는 간간히 앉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또 민주당의 개딸들이 그리고 민주당 패널들이 야구장에서 3루석은 원정 팬들이 앉는 자리다. 원정석에서 롯데 응원 상징인 그 쓰레기 봉투 뒤집어 쓰고 응원하는 거는 매너가 아니다라는 진짜 가짠지도 않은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요, 야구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직구장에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 홈구장인 사직구장에서는요, 죄송하지만 원정석이라는 게 없어요. 3루에 원정 팬들이 앉을 틈이 없어요. 왜냐? 부산 시민들이, 롯데 팬들이 그냥 1루부터 2루, 3루, 홈 관중까지 다 채워버리니까. 간간히 원정 팬들이 원정 유니폼 입고 앉지만 3루석이 원정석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사직구장에는. 특히 로이스터 감독의 No Fear 공격 야구가 전성기를 맞이했던 2008년도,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공개했던 그 사진 2008년도에는요, 3루에 다 롯데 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개딸들이, 민주당 사람들이 롯데 야구에 대해서, 사직구장에 대해서 1도 모르면서 지금 어설픈 가짜뉴스와 트집 잡기로 한동훈 위원장을 공격하고 나서는데, 저는 여기서 단순히 민주당과 개딸만 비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걸 그대로 받아쓰고 논란이라고 말하는 언론도 좀 질타하고 싶어요. 대한민국 언론에 기사 쓸 게 그리 없습니까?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부산사랑, 야구사랑, 부산과 롯데 자이언츠와의 인연, 이런 부분은 강조해서 쓸 수 있는 중요한 뉴스이지만 사직구장에 갔네 안 갔네, 원정석이 삼루네 뭐네, 이게 언론사에서 기사로 낼 일인가요?
아무리 자극적인 가십이 된다고 해도 언론사의 체면이나 매체의 위상에 걸맞게 이런 잡쓰레기 같은 논란과 민주당의 트집 잡기는 그냥 온라인 커뮤니티나 유튜브에서만 소비되게 놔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이런 언론의 행태까지도 비판을 하고 싶고요. 과연 대한민국 언론이 입만 열면 거짓말인 이재명 대표의 수많은 거짓말에 대해서도 똑같은 논조로 포털뉴스 메인에 걸고 대서특필을 했는지 그걸 한번 지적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대표의 대표적인 거짓말 중에 이재명 대표 부친의 경력과 생애를 밥 먹듯이 바꿔놔요. 본인의 자서전이나 행사나 뭐 이런 곳에서 어떨 때는 이재명 대표의 아버지가 뭐 가난한 화전민이었다가 어떤 때는 태백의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다가 어떤 때는 아주 성실하게 살았던 사람이었다가 어떤 때는 도박 중독자라고 했다가, 아니 너무 많이 바뀌어요. 한 사람이 이재명 대표의 부친이 화전민도 했다가 태백 탄광에서도 일했다가 도박 중독자였다가 성실한 가장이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냥 자기 생각나는 대로 자기한테 유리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는 자기 아버지, 자기 부친의 이 생애와 경력까지도 손바닥 뒤집듯이 바꿔가면서 말했다는 기록들이 전부 다 남아 있습니다. 아니 대한민국의 대선 주자급 정치인 야당 대표가 자기 아버지 직업을 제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보니까 12번을 바꿨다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12번이 바뀌었는데 이걸 언론이 집중적으로 취재하고 이재명 대표한테 물어보고 대서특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이재명 대표님 아버지가 화전민이었다면서요. 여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근데 저 자서전에서는 탄광에서 일했다면서요. 근데 처음에는 도박 중독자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성실하게 산 가장이었다면서요. 해명 좀 해주십시오. 뭐가 맞습니까? 뭐가 진실입니까? 이걸 물어보는 게 대한민국 언론의 기본적인 책무와 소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재명 대표의 엄청난 거짓말에 대해서는 크게 다루지도 않는 언론이 한동훈 위원장이 사직 야구장을 갔네 안 갔네 언제 갔네 이런 말도 안 되는 민주당 트집 잡기는 야 이거 조회수 올라가겠다 싶어가지고 대서특필하는 거. 대한민국 언론들 진짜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 거짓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돌아가신 고 김문기 처장에 대해서 모른다고 했던 거, 이거 재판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빼박 100% 거짓말입니다. 김문기 처장의 유족들이 절규하고 있고 뉴질랜드까지 해외 연수를 가서 유동규 본부장과 3명이서 골프를 쳤는데 기억 상실증에 걸린 게 아니라면 같이 3명이서 그것도 평범한 뭐 한국 골프장이 아니라 해외 골프장에서 골프를 친 사람을 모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김문기 처장은 대장동 개발과 관련된 중요한 보고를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에게 직접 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거짓말 살펴볼까요? 국토부의 협박을 받아서 백현동 용도부지 변경을 해줬다. 하지만 그 당시 성남시에서 백현동 개발을 담당했던 주택관리과 과장이 법원에 나와서 우리는 그런 협박 받은 적 없다. 그리고 내 밑에 있는 직원들도 국토부에서 협박받은 적 없다고 증언했어요. 이제 모든 증언이 나왔기 때문에 재판장이 땅땅땅 판결만 내리면 이건 허위사실로 벌금 100만 원 이상 나옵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표 국회의원직 상실되고 다음번 선거 대선에 출마하지 못하고 민주당은 대선 때 선관위로 받았던 430억을 토해내야 됩니다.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 당사 건물 팔아야겠죠. 이런 거짓말이 명백히 드러나고 증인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재판을 맡은 강규태 판사가 재판 실컷 1년 6개월 질질 끌어놓고 나 이제 재판 못하겠다, 나 사또 아니다, 자유의 몸이다 라고 던지고 나갔죠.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썩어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사필귀정이라고 총선 이후에도 머지않아 이 김문기 처장과 국토부 협박에 대한 거짓말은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했다가 이게 좌파들이 뭐라고 하니까 존경한다고 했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라는 아주 질났고 천박한 거짓말도 이재명 대표가 했습니다. 김부선 씨에 대한 거짓말도 했죠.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면 수많은 유튜버와 방송국 패널들이 김부선 씨와의 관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데 왜 고소를 안 합니까? 이재명 대표 지금이라도 저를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십시오. 제가 김부선 씨와 사건 그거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한 거다라고 말하니까 고소 못하잖아요. 왜? 고소했다가 무고죄로 당할까봐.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저를 고소하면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경찰에서 가려야 하기 때문에 네, 이준석이 고소했다가 무고죄로 역풍 맞은 것처럼 무고죄로 역풍 맞을까봐 고소 못하잖아요. 이것도 거짓말이죠. 친형 강제 입원 본인이 시킨 적 없다고 거짓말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대법원에서 권순일 때문에 무죄로 살아났지만 거짓말한 것 자체는 인정이 됐어요. 친형을 강제 입원시킨 게 맞다고. 그런데 이게 TV 토론 중에 부지불식간에 튀어나온 이야기라 이거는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할 정도는 안 된다라는 택도 없는 해괴한 대한민국에서 처음 들어보는 판례로 겨우겨우 목숨을 건졌을 뿐이지 정치 생명을 연장했을 뿐이지 친형 강제 입원도 분명한 거짓말이라는 게 대법원 판결문에서 적시되어 있습니다. 야, 제가 이재명 대표의 대표적인 거짓말만 소개하는데 5분이 그냥 훅 가요.
입만 열면 거짓말. 요즘 젊은 애들이 쓰는 말로 입벌구라고 하죠. 입만 벌리면 구라다. 네. 입벌구 이재명 대표를 대표로 모시고 있는 민주당이 한동훈 위원장의 사직구장 방문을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언론이 이걸 계속해서 기사로 쓰는 거 너무 어이없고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 미래와 민생, 총선을 앞두고 각 지역별 발전 공약에 대해서 경쟁을 해야 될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한 거대 야당이 한동훈 위원장이 부산에서 사랑받고 남포동이나 자갈치에 정말 세기 힘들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몰리는데 질투가 나고 배알이 꼴리고 배가 아파서 이런 수준 낮고 천박한 지엽적인 이런 논란을 제기하는 것 자체가 국회 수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부끄러워요. 맘 같아서는 21대 국회의원들 뭐 300명 전부 다 갈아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쓴소리 좀 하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트집 잡기에 시달리고 있는데 국민의힘의 유명한 국회의원들, 지금 지역에서 뛰고 있는 국회의원들 왜 이런 방구 한마디도 안 합니까? 지원 사격 안 해요. 여러분, 제가 한가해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팩트체크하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성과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이야기하고 페이스북 쓰고 그렇게 되면 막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잖아요. 제가 쓴 글이. 기사도 많이 나고. 저 한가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도 지금 부산 수영구 고향에 내려와서 죽어라고 뛰고 있습니다. 금요일부터 어제 밤까지 한시도 못 쉬고 밥도 제대로 제때 못 먹어가면서 여기 노인회장님, 체육회장님, 요식업 회장님 만나고 지역에 또 어른들 인사드리고 장예찬이 이제 수영에 왔다 다니고 있어요. 사무실도 구하고 계약하고. 저도 제 선거가 제일 급하고 저희 이 수영구의 현역 국회의원이 돈이 엄청나게 많은 분이기 때문에 돈 없는 청년인 제가 경쟁하려면 진짜 빡세게 해야 됩니다. 저도 수영구 글만 올리고 싶고 수영구 활동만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 당에 지금 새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한동훈 위원장이 이렇게 공격을 받으면 그걸 한동훈 위원장이 일일이 나서서 대응할 수는 없잖아요. 당 대표인데. 저쪽에 잔잔바리들이 시비 거는 거에 한동훈 위원장이 대응하면 안 돼요. 이준석이 뭐 자기가 한동훈 위원장 전화 올 줄 알고 전화기 꺼놨다? 그런 택도 아닌 김칫국 마시는 거에 한동훈 위원장이 나서면 안 돼요. 당 대표인 한동훈 위원장은 국가와 이 지역의 미래에 대한 아젠다, 민생에 대한 담대한 비전을 던져야 되는 겁니다. 그럼 누가 해야 되냐? 국회의원들이 그거 하라고 당에 있는 거잖아요.
우리 당 스피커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된 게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은 다 지역 가서 자기 지역 활동하면서 총선 때 어떻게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총선 때 더해서 재선 3선 돼봐야 우리 정부와 우리 당에 힘이 되겠습니까? 도움이 되겠습니까? 평상시에 이렇게 당이 공격받을 때, 대통령이 공격받을 때 입 꾹 닫고 나서지 않고 논란 일으킬까 봐 방송에도 출연 안 하고 인터뷰도 안 하고 페이스북 하나 안 쓰는데, 이런 쓸모없는 국회의원들 지역 유지라고 해서 지역에서만 활동 많이 한다고 해서 우리가 두고 봐야 되겠습니까? 민주당에 대해서도 화나고 이 대한민국 언론의 편향성에 대해서도 열이 받지만 침묵하고 자기 지역만 살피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공격받는데 나서지 않는 이 국민의힘의 나약한 웰빙 국회의원들, 지역 기득권 토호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도 제가 솔직히 말해서 분노를 참을 길이 없습니다. 동의하시죠? 동의하신다면 이런 여론을 댓글로, 온라인 커뮤니티로, 페이스북으로 많이 많이 좀 퍼뜨려 주세요. 여러분, 이준석은요, 갈비신당의 이준석은 얼마나 베베 꼬이고 악랄한 인간이냐면 이 1992라는 숫자가 롯데의 마지막 우승을 상징하는데 이게 롯데 팬들을 조롱하는 거다라는 말을 했어요, 방송에서. 왜? 92년도에 우승하고 못했다. 조롱의 의미다. 아니, 아무리 한동훈 위원장이 밉고 한동훈 위원장의 등장 이후에 이준석과 갈비신당이 완전히 out of 안중, 언론의 관심에도 사라졌어도 롯데의 전성기 마지막 우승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 부산 시민들에게 우리 할 수 있다, 다시 우승도 할 수 있고 다시 전성기가 될 수 있다, 아자아자 하는데 그걸 가지고 트집을 잡으려고 이거는 부산 팬들을 조롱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방송 나가서 하는 이준석, 이게 사람입니까? 아무리 비판을 하려고 해도 적정선을 지켜야죠. 이렇게 베베 꼬인 심사로 한동훈 위원장 공격하고, 그리고는 혼자서 한동훈 위원장이 전화 올까봐 핸드폰 꺼놨다 라고 말하는 김칫국, 김칫국 마시다 배 터지겠어요. 여러분도 이제 아침에 전화 꺼놓으세요. 한동훈 위원장이 전화할지 모릅니다. 저도 이제 매일 아침 전화 꺼놔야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전화할지 몰라서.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김칫국을 마시고 이걸 기사로 내주는 언론이 정상적인 언론입니까? 여러분, 갈비신당이요, 당원수 5만 넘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허경영 씨 아시죠? 막 공중부양한다고 하고 뭐 우유를 불로수라고 해서 막 먹이고 문제되고 막 하늘궁에 있고, 허경영 씨가 만든 국가혁명당이라는 당이 있습니다. 등록된 당원 제가 찾아보니까 8만 명이에요. 갈비신당 5만 명의 언론이 호들갑을 떠는데 허경영의 국가혁명당 당원이 8만 명이에요.
그런데 꼴랑 5만 명짜리 당에 이렇게 관심을 줘야 됩니까? 더군다나 다른 정당들은 온라인 가입이 아니라 다 직접 자필로 당원 가입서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게 위주인데 온라인으로 그냥 딸깍딸깍 명의를 도용했는지도 모르고, 네. 그중에 책임당원 당비를 내겠다는 사람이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이거 4만 명, 5만 명 가지고 설치는 게, 이걸 언론이 뭐 돌풍이다 대서특필해 주는 게 말이 됩니까? 허경영의 국가혁명당부터 넘고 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공중부양하는 국가혁명당도 못 이기는 갈비신당에 대해서 뭔 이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그리고 우리 공화당 아시죠? 조원진 대표가 있는 국회의원 한 명 있잖아요. 이제 더 이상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관계도 없잖아요. 왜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세 번이나 만나면서 두 분의 관계가 엄청 좋아졌으니까. 이 국가혁명당 당원 수가 제가 알아본 바로 40만 명인가? 20만 명인가? 20만 명대였던 것 같아요. 24만 명 정도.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적어도 20만 명이 넘는 건 확실해요. 20만에서 40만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5만 명짜리, 네, 우리 공화당, 네, 조원진 대표의 우리 공화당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5만 명짜리 갈비신당을 가지고 이 호들갑을 떠는 게 대한민국 언론도 썩은 거예요. 현역 국회의원 뭐 합류할 사람이 두 자리 이상이다. 누가 있는데 말해봐라. 그 이준석과 가깝다는 김웅 의원도 불출마 선언하고 신당은 안 간다라고 선을 그었어요. 한번 뱉은 말 지키겠죠. 부산에서 이준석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부산시장 했던 서병수 의원이거든요. 서병수 의원도 당이 나한테 설령 공천을 안 줘도 나는 탈당도 안 하고 이준석 신당도 안 간다. 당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밝혔어요. 우리 당에서 국회의원 여러 번 하고 시장까지 하신 분 다운 발언이죠. 그러면 김웅 의원도 안 가고 서병수 의원도 안 가는데 누가 이준석 신당에 갑니까? 대구나 부산에서 공천 떨어진 사람들이 이준석 신당 간다고요? 천만의 콩떡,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 사람들 공천 떨어지면 이제 어떤 생각하느냐? 공공기관장이나 공기업 사장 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싶다는 생각에서 오히려 더 열심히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활동할 겁니다. 우리가 야당이라면 정부를 위해 봉사할 길이 없기 때문에 뭐 신당도 갈 수 있고 무소속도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여당이기 때문에, 아직 정권이 3년 반이나 더 남은 여당이기 때문에 국회의원 공천 떨어져도 신당 가거나 무소속하는 게 아니라 공기업 사장 가고 공공기관장 가서 봉사하기 위한 기회를 찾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저쪽에 bluffing이라고 하죠. 카드게임에서 허풍 허장성세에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것 때문에 공천 늦게 해가지고 공천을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지역에서 분란이 일어나거든요. 왜냐하면 경선을 많이 심하게 하고 공천이 늦어지면 서로서로 같은 당 후보들끼리 싸우느라 마음의 상처가 깊게 남아서 이 후유증을 수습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공천 떨어진 사람들이 차라리 민주당 후보 찍어버리는 거예요. 특검 재의결 공천 떨어진 사람들 무조건 다 나옵니다. 왜냐? 더 충성해야 되거든. 공천 떨어졌으니 이제 공기업 사장, 공공기관장 가야 되니까. 특검 재의결 겁먹을 필요 하나도 없고 공천 떨어졌다고 신당 가는 거 무소속 겁먹을 필요 하나도 없어요. 왜? 우리는 대한민국 집권 여당이니까. 임기가 3년 이상 남은 여당의 파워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준석이 겁주는 거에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쫄지 마요, 여러분. 당 지도부도 그래서 공천 빨리빨리 정리하고 본선을 대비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공천은 어떻게 해도 잡음이 나요. 왜냐? 매년 현역들 하위평가 30% 40%는 물갈이 하니까요. 어떻게든 잡음은 납니다. 그 잡음을 빨리 나게 만들고 빨리 수습하게 하는 게 나아요. 총선 직전에 그 잡음 만들면 그게 총선에 여파를 끼치고 잡음이 수습될 시간이 부족해요. 빨리 공천하고 빨리 잡음을 수습해서 후유증을 빨리 치유하고 총선 본선거 때는 그러한 논란이 안 일어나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 이준석의 허풍에 쫄지 말고 저는 공천심사위에서 비대위에서 공천을 빨리 신속하게 해서 당내 경선이 아니라 본선에 집중할 수 있게, 그리고 참신한 영입 인재들, 정치 신인들이 활개칠 수 있게 길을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김무성 전 대표가 다시 출마한다 만다 말이 많은데, 김무성 전 대표가 상향식 공천하자는 거잖아요. 전부 다 경선하자는 거. 이거 국회의원 기득권 지켜주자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한번 국회의원 한 사람이 천년 만년 국회의원 해요. 왜냐? 지역에서 인지도가 높으니까. 그런데 비대위에서 우리가 영입한, 우리 당에서 영입한 구자룡 변호사 같은 사람이 현역 국회의원이랑 똑같이 경선하라? 못 이깁니다. 그런데 구자룡이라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면 훨씬 더 당과 정부에 큰 힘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밀어줘야 돼요. 아니면 적어도 현역 국회의원 중에 하위 평가받은 사람들, 지지율이 낮고 당과 정부에 헌신 안 한 사람들은 싹 물갈이를 하고 나서 그 빈자리에 원외의 좋은 인재들, 참신한 유능한 신인들이 경쟁할 수 있게 해야 돼요. 그게 공정한 경선이고 개혁 공천입니다. 무조건 그냥 경선 다 하자, 국회의원 경선 참여시켜라. 이거는 철저히 현역 국회의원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국회의원 특권을 지키기 위한 나쁜 이야기를 김무성 전 대표가 본인은 영도에서 인지도 높으니까 자기가 경선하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겁니다. 저 김무성 전 대표도 만나봤고 존경하는 어른이지만 이거 잘못된 거예요. 국회의원 기득권 지키기, 특권 지키기인 겁니다. 여러분, 이런 여론을 또 많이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오전 부산에서 긴급 라이브를 했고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집요한 가짜뉴스 해명하고 언론의 행태를 꼬집었습니다. 무기력하고 아무 말도 안 하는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도 혁신공천으로 바꾸고 그 자리에 새롭고 유능하고 잘 싸우는 참신한 인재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 특정한 사건 제외하고는 항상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뉴스를 제일 먼저 전해요. 그건 제 지난 라이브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제가 다음번 라이브에는 뭐 오늘 밤이 될 수도 있고요. 내일 아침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여러 번 정리를 했지만 민주당이 주장하는 특검법의 문제 총정리 한 번 더 들어가고 이태원 특별법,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이태원 특별조사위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많고 세금을 낭비하는 법인지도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이고요. 여러분 부산시 수영구, 광안리가 있는 수영구에 아는 지인이나 가족들이 있다면 저에게 꼭 소개해 주시고 그분들에게 국민의힘의 최고위원 출신 최전방 공격수 윤석열 대통령 1호 참모 장예찬, TV에 나오는 그 장예찬이가 수영구 출마한다, 수영구로 갔다, 많이 많이 홍보 좀 해주십시오. 여론조사 전화 오면 꼭 받고 찍으라고. 그리고 제가 낸 책 장예찬의 누구나 정치 네이버에서 많이 검색해 주시고 교보문고에서 많이 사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과 어떻게 만났는지, 제가 최고위원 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알려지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 제가 직접 꾹꾹 담아 썼으니까 재밌는 책일 겁니다. 누구나 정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부산에서 또는 서울에서 또 다시 장예찬TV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